동의보감 내경편. 정. 당신의 생명력을 되찾는 법. 허준이 당신에게. 보감님 여러분, 나는 허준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정에 대해서입니다. 정. 몸의 근본 에너지입니다. 육십 대 이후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겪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듭니다. 허리가 아픕니다. 귀가 잘 안 들립니다. 잠을 못 잡니다. 자주 잊어버립니다. 이 모든 증상의 원인은 하나입니다. 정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정이 부족하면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귀가 어둡고 머리카락이 빠진다. 사백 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학도 이제 증명하고 있습니다. 정이 무엇인지, 왜 줄어드는지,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첫째, 정이란 무엇인가? 정의 두 가지 종류. 동의보감은 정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선천의 정, 후천의 정. 선천의 정은 무엇입니까? 부모님에게 받은 것입니다. 태어날 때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은 신장에 저장됩니다. 평생 사용하는 에너지입니다. 현대의학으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유전자입니다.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디엔에이. 이것이 선천의 정입니다. 후천의 정은 무엇입니까? 음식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먹는 음식이 소화되어 정이 됩니다. 이것도 신장에 저장됩니다. 선천의 정을 보충합니다. 현대의학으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영양소입니다. 단백질, 미네랄, 비타민. 이것들이 몸에서 에너지로 변합니다. 이것이 후천의 정입니다. 정은 어디에 저장됩니까? 동의보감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신장입니다. 콩팥입니다. 신장은 정을 저장하는 창고입니다. 그래서 신장이 약하면 정이 부족해집니다. 현대의학도 같은 말을 합니다. 신장은 호르몬을 만듭니다. 에리스로포이에틴, 레닌, 비타민 D. 이 호르몬들이 몸의 에너지를 조절합니다. 신장이 약하면 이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동의보감의 정현대의학의 호르몬 에너지. 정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이 생깁니까? 동의보감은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허리가 아픕니다. 왜일까요? 신장이 허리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정이 부족하면 신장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허리를 지탱하지 못합니다. 허리가 아파집니다. 현대의학 팩트. 육십 대 이후 요통 환자의 팔십 퍼센트. 근육 약화가 원인입니다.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 부족, 정 부족. 무릎이 시립니다. 왜일까요? 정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정이 뼈를 기른다. 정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집니다. 무릎 연골이 닳습니다. 무릎이 시립니다.
현대의학 팩트. 골다공증. 육십 대 여성의 삼십 퍼센트가 겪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디 부족이 원인입니다. 이것이 정부족입니다. 귀가 잘 안 들립니다. 왜일까요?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신장이 귀로 통한다. 신장이 약하면 귀가 어두워집니다. 정이 부족하면 청력이 떨어집니다. 현대의학 팩트. 노인성 난청. 육십 대 이상의 오십 퍼센트가 겪습니다. 내이의 혈액순환 저하가 원인입니다. 신장이 약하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미세혈관이 손상됩니다. 내이의 혈관도 손상됩니다. 청력이 떨어집니다. 잠을 못 잡니다. 왜일까요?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정이 부족하면 심장이 불안해진다. 정이 신장에 저장되는데 신장이 약하면 심장을 제어하지 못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잠을 못 잡니다. 현대의학 팩트. 노인 불면증. 육십 대 이상의 사십 퍼센트가 겪습니다. 멜라토닌 감소가 원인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입니다. 나이 들면 감소합니다. 이것이 정부족입니다. 자주 잊어버립니다. 왜일까요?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정이 뇌수를 만든다. 뇌수. 뇌의 정수입니다. 정이 부족하면 뇌수가 마릅니다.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현대의학 팩트. 노인성 경도인지장애. 육십오 세 이상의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가 겪습니다. 뇌의 혈류 감소가 원인입니다. 신장이 약하면 혈압 조절이 안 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듭니다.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둘째, 정을 회복하는 법. 잠이 정을 만든다. 동의보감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잠이 정을 회복시킨다. 육십 대 이후 잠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일까요? 잠잘 때 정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이 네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 자야 정이 만들어집니다. 현대의학 팩트. 성장 호르몬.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에 가장 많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세포를 재생합니다. 근육을 만듭니다. 뼈를 강하게 합니다. 이것이 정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잘 잘 수 있습니까? 첫째, 밤 열 시 전에 눕습니다. 늦어도 열한 시 전에는 누워야 합니다. 둘째, 저녁 식사를 일찍 합니다. 늦어도 여섯 시 전에 먹습니다. 위가 비어야 잠이 잘 옵니다. 셋째, 저녁에 따뜻한 물로 발을 씻습니다. 이십 분 정도. 발이 따뜻해지면 잠이 잘 옵니다. 현대의학 팩트. 발 온도가 올라가면 체온이 내려갑니다. 체온이 내려가야 수면 호르몬이 나옵니다. 잠이 잘 옵니다. 단백질이 정을 만든다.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곡식과 고기가 정을 만든다. 특히 육십 대 이후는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왜일까요? 근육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근육 감소를 사코페니아라고 합니다. 육십 대 이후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듭니다. 단백질을 먹어야 근육을 유지합니다. 근육정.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합니까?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육십 킬로그램이면 육십 그램입니다. 어떤 음식에 많습니까? 닭고기, 생선, 달걀, 두부, 콩. 하루 세 끼, 매 끼마다 손바닥 크기만큼 먹습니다. 현대의학 팩트. 육십 대 이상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 감소가 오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낙상 위험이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미네랄이 정을 보충한다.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검은색 음식이 신장을 보한다. 검은 콩, 검은 깨, 미역, 다시마. 왜 검은색일까요? 미네랄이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칼슘, 철분, 아연. 이것들이 정을 만듭니다. 현대의학 팩트. 칼슘. 하루 천 밀리그램 필요합니다. 뼈를 강하게 합니다. 우유, 멸치, 두부에 많습니다. 철분. 하루 팔 밀리그램 필요합니다. 혈액을 만듭니다. 시금치, 간, 붉은 고기에 많습니다. 아연. 하루 팔 밀리그램 필요합니다. 면역력을 높입니다. 굴, 소고기, 호박씨에 많습니다. 이것들이 정을 보충합니다. 스트레스가 정을 소모한다. 동의보감은 경고합니다. 근심과 생각이 정을 상한다. 스트레스가 정을 빠르게 소모합니다. 왜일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에너지를 많이 씁니다. 정이 빠르게 고갈됩니다. 현대의학 팩트. 만성 스트레스. 코르티솔 호르몬이 높아집니다. 이 호르몬이 근육을 분해합니다. 뼈를 약하게 합니다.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정을 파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어떻게요? 첫째, 명상합니다. 하루 십 분. 조용히 앉아서 숨만 쉽니다. 둘째, 산책합니다. 하루 삼십 분. 천천히 걷습니다. 셋째, 취미를 가집니다. 좋아하는 것을 합니다. 정원 가꾸기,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현대의학 팩트. 명상을 하루 십 분 하면 코르티솔이 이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산책을 하루 삼십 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적당한 운동이 정을 기른다. 동의보감은 말합니다. 적당히 움직이면 정이 튼튼해진다. 하지만 너무 많이 움직이면 정이 소모됩니다. 균형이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후 어떤 운동이 좋습니까? 걷기. 가장 좋습니다. 하루 삼십 분. 천천히. 스쿼트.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루 십 회. 플랭크. 엎드려서 버티기. 하루 삼십 초. 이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현대의학 팩트. 규칙적인 운동. 미토콘드리아가 증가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공장입니다. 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만듭니다. 운동하면 미토콘드리아가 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에너지가 늘어납니다. 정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셋째, 실천법. 오늘부터 시작하기. 아침 루틴. 일어나면 먼저 물 한 잔. 따뜻한 물. 신장을 깨웁니다. 그 다음 가벼운 스트레칭. 십 분. 몸을 깨웁니다. 아침 식사. 반드시 먹습니다. 달걀 한 개, 두부 반모, 김 몇 장, 단백질과 미네랄, 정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점심. 단백질을 꼭 먹습니다. 생선 한 토막 또는 닭고기 조금, 손바닥 크기. 이것이 정을 만듭니다. 저녁. 일찍 먹습니다. 여섯 시 전. 가볍게 먹습니다. 죽이나 국 정도. 위를 비워야 잠이 잘 옵니다. 저녁 루틴. 여덟 시쯤 따뜻한 물로 발을 씻습니다. 이십 분. 발이 따뜻해지면 몸이 이완됩니다. 아홉 시쯤 명상이나 가벼운 독서. 십 분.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열 시. 잠자리에 듭니다. 늦어도 열한 시 전에. 이것이 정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음식 목록. 정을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곡류, 현미, 검은 쌀, 귀리, 단백질, 달걀, 두부, 생선, 닭고기, 미네랄, 미역, 다시마, 김, 검은깨, 검은콩. 이것들을 매일 조금씩 먹습니다. 그러면 정이 회복됩니다. 마무리. 허준이 당신에게 남기는 말. 보감님 여러분, 나는 사백 년 전에 동의보감을 썼습니다. 그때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정이 무엇인지, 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현대의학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이 맞았다는 것을. 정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나이와 상관없이 오늘부터 실천하십시오. 잘 자고, 단백질 먹고, 스트레스 줄이고, 적당히 움직이십시오. 한 달 후 몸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허리가 덜 아프고 무릎이 덜 시리고 잠이 잘 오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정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믿고 실천하십시오. 당신의 생명력, 정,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감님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